반갑습니다. 스톨입니다. 어, 이제 골반대에 대해서, 골반 교정에 대해서, 스트레칭에 대해서 많이 했는데요. 이제 외회전과 내회전에 대해서 한번 이제 마무리로 한번 스트레칭 하려고 합니다.
예.
대표적으로 어, 외회전에는 이제 대둔근도 있을 것이고, 그 그렇죠.
이상근, 예.
하부 개념 이상근이 있고, 이제 안쪽으로 도와주는 그 근육은 근막장근이 있죠.
근막장근, 예.
근데 인체에서 가장 긴 근육 중에 하나가 어, 에이에스아이에스 전상장근에서 어, 그렇죠.
봉, 음.
경골 내측으로 맞나요? 경골 내측으로 붙는, 그렇죠.
예, 예, 예.
봉공근 있고, 그 봉공근 안쪽으로 이제 치골 있고 장단내전근 있고, 그 위에 대내전근 있고, 그리고 아래는 박근 있고. 그래서 내회전 개념이 있지만 이번에는 근막장근과 그리고 이상근에 대한 스트레칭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상근.
오늘 도움은 스텔론 <laughs> 희범군이 도와주려고 합니다.
예, 바, 바로. 스텔론입니까, 제가?
어, 희범군 지금 배고픈데 좀 힘내세요. <laughs> 일단은 무릎 한번 구부려 주시고요. 음. 그리고 오른쪽 무릎 한번 구부려 주세요.
어, 이렇게요?
네. 그리고 왼쪽 무릎 올려주시고요.
지금 이상근 스트레칭 하는 거죠?
네. 오른쪽 왼쪽 무릎 올려주시고, 이 두 손을 꽉 잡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무릎은 이쪽으로 가고, 이 무릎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이거는 안으로 당기고 이쪽 오른발은 오른쪽 바깥으로.
예, 안, 안으로 당기고 얘는 이런 식으로 가고.
예.
그래서 여기를 스트레칭 하려 합니다.
오.
지금 근데 엉덩이가 너무 뜨진 않게 해도 돼요. 그리고 너무 불편하시면은 너무 무리하진 않으셔도 됩니다. 어, 한 오 초간만 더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어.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반대로?
괜찮은 반대쪽도. 지금 너무 불편하진 않으세요?
어, 평소 잘 안 풀던 부위라서 좀 힘드네요.
네. 네, 잘했어요. 그 다음 또 여기서 무릎 좀 더 올리시고요. 그리고 얘를 이쪽으로 가시고, 얘는 이렇게 당기고, 다리는 이렇게 당겨주시고, 혹시 조금 더, 어, 난 좀 더 스트레치하고 싶다 하면 이 손으로 여기 밀어주면 되죠.
예.
불쾌하진 않나요?
어, 좀 힘들긴 합니다.
좋습니다. 오 초만 더 버텨볼게요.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오케이. 이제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왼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이 최대한 땅에 닿을 수 있는 만큼 가볼게요.
어.
호흡 편하게 하시고요.
예, 여기서 더 안 가야죠.
어, 좋아요. 거기까지만. 무리하지 마시고 오 초, 사, 삼, 이, 일. 좋습니다. 괜찮으시면 반대쪽도 똑같이.
근막장근이 좋지 않은 경우는 빨리 걸을 수가 없고요. 무릎으로 통증이 내려갑니다. 그대로
지금 저 이쪽 무릎에 통증이 많이 오거든요.
어 좋습니다. 희범군이 지금 왼쪽 무릎이 아프대요. 괜찮으면 다시 일어나고 반대로 오른쪽, 그렇죠.
반대로?
올려놓고 그대로 버틸 건데 어, 참고로 이 다리를 힘을 줘서 바닥에 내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 다리 무릎이 닿아야 되나요? 바닥에?
근데 이제 case by case니까 우리 너무 예, 안 되는 거 억지로 하진 않아도 됩니다. 그냥 편하게 이렇게 희범군 상황에서 맞게끔 했으면 좋겠어요.
삼, 이, 일, 반대.
좋습니다. 괜찮은 반대쪽도 한 팔 초간만 해볼게요. 참고로 노래는 싸이, 싸이씨의 신곡입니다.
신곡입니까 이거? 어, 처음 듣는 노래야.
네, 저도 어제 다운받았어요. 엠넷에서. 팔 초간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어, 일어나요?
좋습니다. 잘했어요? 네.
교대?
희범군, 음, 일단 스트레칭 잘했고요.
예.
오늘 고생하셨는데 한 말씀 하실 말씀 있나요?
아, 오랜만에 평소에 잘 안 푸는 부위를 스트레칭하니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평소에 자주, 앞으로 자주 많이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한테. 네, 반갑습니다. 어, 골반대 그 고관절에 사용되어지는 그 근육들, 그리고 그 근육들의 균형이 맞고 그 기능이 제대로 됐을 때 올바르고 그리고 건강하고 균형 있고 튼튼한 음, 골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퇴골에 붙어있는 많은 근육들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사용하는 그 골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운동한 게 너무 좋다, 와 이것만 하는 건 좋은 건 아니니까 운동했으면은 또 스트레칭도 하고 스트레칭도 하고 또 주물러주고, 이 세 가지가 균형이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해가시나요?
예.
감사합니다. 스로입니다.